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학교 주선생입니다. 자, 월요일 한미반도체 바로 힘차게 출발해 줬습니다. 현재 이십칠만 원 초반대 가격으로 한 주를 좀 시작을 해줬는데요. 간혹 보면 이런 글들이 보여요. 얘는 뭐 혼자는 못 간다. 뭐 개잡주네. 개잡주 성질 어디 안 가네. 뭐 십팔만 원 돌파 전에는 매수하면 안 된다. 뭐 이런 말들이요. 이런 생각을 좀 오늘 박살을 내드릴게요. 자, 일단 한미반도체가 개잡주다. 자, 이런 분들은 상종 안 하셔도 됩니다. 자, 현재 전 세계 시총 일 위 기업, 어? 엔비디아, 그거에 연계되는 대형 테마주죠. 대형 테마주인데 개잡주 소리하면 뭐 그냥 주식 모르는 사람인 거죠. 이 주알못으로 치부하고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 그냥 삼 점만 외치고 셀트리온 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대장이네 저거 사야지 이런 사람입니다. 그냥 무시하세요. 네. 자, 그 다음 얘는 혼자서 못 간다. 아, 뭐 엔비디아 따라서 간다 이런 말인 것 같은데 뭐 내 엄청 뭐 틀린 말까지는 아닌데, 근데 엔비디아가 뭐 그냥 워낙 잘 갑니다. 전 세계 일 등주 따라가면 얘는 대세주 아닙니까? 네, 그냥 깔끔하게 무시해 주시면 되고요. 제가 제일 어이없었던 게 이 십팔만 원 돌파 전에도 매수하면 안 된다. <laughs> 아, 이러는데 <laughs> 자, 그 전에 사둬야 돈 벌죠. 뭐 십팔만 원 넘어가면 개미들 들러붙고 지저분해지죠. 자, 이 수익 얼마 벌지도 못하고 고점 물리는 사람들이 그런 소리 하는데 진짜 왜 오르는지도 모르고 사시는 걸까요? 아, 너무 답답한 소리죠 진짜. 이것도 그냥 개무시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한미반도체는 오릅니다. 얘들이 진짜 집안 싸움으로 내부 갈등으로 폭망하지 않는 이상 이십만 원까지 그냥 내비 두세요. 제발. 누가 뭐라던 그냥 허허 웃으면서 차단하세요. 걱정 마시고 그냥 두세요. 외인, 뭐 기관, 매매 동향 이런 거 제가 다 봐드리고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니까 제발 그냥 두시고 다른 테마 보세요. 다른 테마. 예, 어차피 한미반도체로 돈 벌었다고 뭐 다른 거 안 넣을 거 아니잖아요. 그쵸? 뭐 넣을지 모르시겠으면 제가 추천하는 거 그냥 집으시면 됩니다. 간단하잖아요. 저는 늘 왜 오르는지 설명해드리고 어차피 여기까지 오를 테니까 목표가 딱 정해드리고 구십 퍼센트 지점에 매도가 잡아드리고 있잖아요. 욕심은 내지 마세요. 여기서 더 올라간다 해봤자 뭐 십 퍼센트 더 먹지 마시고 구십 퍼센트에서 딱 드리니까 여기서 그냥 어, 매수하고 이제 매도가 걸어놓고 그냥 골프 치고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또 준비한 게 또 있죠. 저 오늘 준비한 거는 앞으로 다가올 이 새로운 에이아이 섹터가 있죠. 요 새로운 신 에이아이 섹터. 여기에 이제 대장주격인 종목인데요. 얘가 진짜 좀 진국입니다. 이 한미반도체도 제가 브리핑 전에 십이만 원이었죠. 원래 십이만 원. 네, 십이만 원이었는데 얘는 지금 진짜 한미보다 더 큰 수익 드릴 겁니다. 자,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테마가 어떤 건가요? 현재로서는 당연히 에이아이 반도체주가 가장 뜨거운 감자죠. 네, 제가 말씀드리려는 것도 바로 이 에이아이 반도체주입니다. 우선 이 테마주를 소개하기 전에 여러분이 주식을 하는 이유를 진지하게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우리가 주식을 왜 하나요? 시간이 엄청 많아서? 돈이 엄청나게 많아서? 당연히 아니죠. 저나 여러분이나 모두 월급 받으면서 안정적인 투자로 집안의 안녕을 위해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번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에 투자는 못하더라도 무슨 내용인지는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왜냐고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에이아이 반도체주는 향후 미래의 먹거리를 선도하는 대장주가 될 거며 앞으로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아니 오 년 뒤에도 이와 관련된 주식들이 이 주식시장을 주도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에이아이 반도체주는 과거 이십삼 년 반도체가 아주 뜨거운 해였죠. 각종 테마주가 난립하는 증시에 한동안 주목을 받지 못했던 반도체주가 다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반도체에 에이아이가 합쳐져 에이아이 반도체주가 테마를 이루게 됐죠. 이 에이아이는 수많은 데이터를 학습하고 이를 통해 추론한 결과를 도출하죠. 이 학습 데이터를 단시간에 받아들이고 처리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프로세서가 필요한데 이 프로세서가 바로 에이아이 반도체입니다. 이 에이아이 반도체는 에이아이 서비스 구현에 필요한 대규모 연산을 초고속, 초전력으로 실행하는 효율성 측면에서 특화된 비메모리 반도체로 에이아이의 핵심 두뇌에 해당하죠. 이 에이아이 반도체가 개발되기 전에는 이 핵심 두뇌 역할을 씨피유, 중앙처리장치와 지피유, 그래픽 처리 장치가 담당했습니다. 다만 이 둘은 에이아이를 처리할 수 있는 성능은 갖췄지만 애초에 에이아이용으로 개발된 것이 아니다 보니까 에이아이 연산 외 부분의 성능이 낭비되고 비용이나 전력 소모 등 비효율적인 부분이 발생했죠. 이 인간의 뇌처럼 수많은 데이터를 처리하려면 높은 전력과 빠른 속도가 필수적인데요. 이게 에이아이 알고리즘에 최적화된 에이아이 전용 반도체가 등장하게 된 배경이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neuromorphic 반도체입니다. 이 사람의 뇌에 존재하는 신경세포 뉴런과 연결고리, 시냅스 구조를 모방한 거죠. 이 성능과 효율성 자체가 앞선 에이아이 반도체보다 훨씬 뛰어납니다. 이 현재로서는 지금 범용성이 낮고 개발 중인 차세대 에이아이 반도체인데요. 그렇기에 아직까지 굉장히 저평가받고 있는 테마입니다. 이 미래의 에이아이의 핵심이며 지피유를 대체할 수단이지만 현재로서는 거의 무지하다시피 버려지고 있는 테마인데, 이 이천십육 년에 뉴로모픽이 반도체의 희망으로 불리면서 관련주가 일제히 상승했던 걸 아실 겁니다. 그때는 이런 반도체가 있다, 이런 반도체를 개발할 거다 이런 기대감만으로도 neuromorphic 관련주 여덟 개 종목이 사흘 연속 상한가를 치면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었죠. 하지만 그때 당시의 기술력으로 개발이 지지부진하고 투자가 끊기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은 죽은 테마라고 생각하고 신경을 끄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삼성전자의 호재와 엔비디아의 연구과제로 떠올라 아름아름 퍼져나가고 있죠. 주로 미국과 유럽 등을 중심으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한양대학교 측에서 네오투 칩을 개발하는 등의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 점차적으로 신 에이아이 반도체의 테마를 주도하는 대장격으로 상승할 예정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두각을 나타내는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이 삼성전자의 neuromorphic 칩 시동에 관련되어 있으며, 이 인텔에서 neuromorphic 시스템을 공개할 때도 이 종목의 이름이 아주 살짝 언급되었죠. 현재까지는 언론이나 매체에 비공개된 내용으로 아무도 모르고 있는 부분이라 제가 아주 조심스럽게 말씀드린 점 양해 바랍니다. 현재 상장 초기로 아주 낮은 가격에 책정되어 있으며 전 세계적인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신 에이아이 테마의 대장주격으로 해당 테마의 메타붐이 필연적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 경제를 이끄는 미국과 그리고 유럽의 꾸준한 성과가 나오고 있으며 전 세계의 미래 먹거리가 달린 문제이기에 이 테마는 이유를 만들어서라도 어떻게든 끌어올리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단기간의 상승은 물론이고 장기적으로도 엄청난 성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이 미래에 가장 상용화될 에이아이 테마로 예상되면서 현재가에서 최소 천 배 이상 상승해줄 것으로 예상되는데, 지금 보고 계신 내용들 그리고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제가 방송으로 벌써 여러 번 올려드렸는데 올릴 때마다 영상이 잘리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영상에 올렸었는데 이게 비공개 서류 내용을 밝혀서인지 유튜브 측에서 경고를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직접적으로 올리면 또다시 경고를 받게 되고 그러면 제 채널이 아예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팔삼일 이이이 사 번, 이거 제 개인 번호예요. 여기에 호재라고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 영상을 보신 우리 구독자님들이라고 생각하고 해당 내용의 세부 정보들 그리고 테마와 대장주 관련 내용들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이천십육 년에 언급과 기대감만으로 관련 여덟 개 종목이 사흘 동안 상한가를 찍어줬고 현재 개발 단계의 단기로도 삼백 퍼센트는 기본이고 미래형 에이아이의 잠재적 개발 상황에 따라 몇 천 배까지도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혹시나 이런 정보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그래서 더더욱 말씀드리는 겁니다. 딱 한 주만 투자해봐라. 아니 그것도 아깝다 하시면 그냥 관심 종목으로 넣어만 놓아보시라.
이겁니다. 단기간 성장 보이고 나중에 기사 뜨고 하면 아 진짜였구나 하시면서 확신을 가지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 미리 정보는 받으시고 소액으로 투자하시다가 확신이 서시면 그때 가서 많이 투자하시든 적게 투자하시든 마음대로 하시라는 거예요. 이런 정보 자체 평생을 사시면서 한 번 들을까 말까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자식들 있으시죠? 이 자식들에게는 항상 공부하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근데 자식들은 잘 안 따라오죠. 뭐 이렇게 자기들은 공부머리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니까. 근데 뭐 우리 부모들은 알잖아요. 이게 중간만 가도 사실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는 거. 부모된 입장에서는 뭐 다 그렇죠. 이 세상이 어떤지 아니까, 다 겪어보셨으니까. 그렇게 이렇게 자식들 닥달하면서 공부해라, 공부해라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이게 맞으니까. 근데 제가 지금 그 생각이에요. 아니까. 다 겪어봤으니까, 이게 맞으니까 이 주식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뭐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지만 다행히도 아직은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주선생이었습니다.